안녕하세요, 투전입니다. 요즘 코인 시장을 뒤흔드는 호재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비트코인 ETF 승인일 거예요. 내일 1월 10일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나올 것인데, 바로 이것이 이제 코인 시장에 큰 변동을 줄 것으로 보고 있죠. 지금 많은 외신들과 언론들이 이 ETF의 승인을 95%를 보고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도 많이들 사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이 승인이 떨어진다는 것이 기정사실화라고 합시다. 그럼 과연 얼마에 파는 것이 최대한의 이득을 취할 수 있느냐, 이게 제일 고민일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럼 제 영상 한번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고요. 우선 코인뉴스 속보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6시 22분에 나온 속보인데요. 비트코인 고래 주소들 지난 한 주 동안 비트코인 14,000개 이상을 매집을 했다. 이 말은 무엇이냐? 비트코인 고래 주소들이 지난 약세장에서 매수한 것으로 보인다. 비트코인 공급량 1% 이상을 보유한 주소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43,000달러를 하회했던 지난 한 주 동안 14,000개의 비트코인 이상을 매집했다고 전했습니다. 결국은 단순해요. 비트코인 판에서 전세계 내로라 하는 세력들, 이 세력들, 제일 무서운 애들, 세력들이 슬슬 움직이고 있다는 말이에요. 결국 가격은 오를 거고, 가격은 상승할 거고, 세력들이 맛있게 먹고 나올 수익률이 이 수익률에 따라 상승이 결정된다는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평범한 사람들 같이 비트코인 한 개나 두 개 사놓고 이걸로 얼마나 수익을 볼까 하는 소위 말하는 개미들은 과연 어느 정도로 봐야 할까요? 별거 없습니다. 두 가지 루트가 있죠. 하나는 단순한 개미털이, 바로 어느 한 시점에서 털고 나온다거나 아니면 어느 가격대에서 조금씩 털던가, 두 가지 루트밖에 없어요. 제 생각에는 처음에는 분명히 어느 정도 분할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분할 매수를 어느 정도 하면서 여기서 이제 세력들끼리의 눈치 싸움을 하기 시작하겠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한 세력이 이쯤에서 판다? 그러면 그때부터가 바로 시작인 거예요. 왜냐? 걔네들도 결국은 사람의 심리를 등쳐먹는 애들이거든요. 봐봐요. 지금 비트코인 승인 있죠? ETF 승인이 엄청난 화두죠. 제가 글씨를 잘 못 써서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왜냐? 그럼 과연 평소에 코인만 보면서 있는 트레이더들은 어떨까요? 그럼 과연 코인만 보고 있는 트레이더들만 살까요? 아니에요. 그냥 우리 주위에도 예를 들어, 야, 이거 사봐, 이거 사면 엄청 오르는데 조금만 있으면 이빠이 오를 거야. 이 한마디에 혹해서 샀다가 패가 망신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럼 완전 호구되는 거죠. 그럼 적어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호구가 되지 말아야겠죠?
어제 또 카포라는 한 트레이더가 올린 게시물이 있어요. 흥미로운 한 주가 다가왔다. ETF 결과가 곧 있으면 발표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48K에서 50K까지 상승할 것이고 이더리움은 2500에서 2600까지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낮은 폭으로 조금씩 더 상승할 것이다. 그 후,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그 후 며칠이 지난 뒤 시장은 제일 중요한 고점, 신고점을 나타낼 것이다. 그것이 때다. 내가 숏 포지션을 진입할 때다. 신저가를 겨냥하면서 나는 당신이 좋은 주말을 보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카프가 예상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이게 약 24시간이 지난 현재 약 83만 명의 조회수가 나왔고요. 좋아요는 3,500개밖에 없어요. 3,600개가 됐네요. 솔직히 이 정도 되면 조회수에 비해 좋아요가 터무니없이 적은 숫자긴 합니다. 저도 카포의 말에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긴 해요. 왜냐? 솔직히 이 정도 되잖아요? 이 정도의 호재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평소에 뭐 피보나치 이러면서 비트 차트 분석으로 볼 게 아니라 주식 보듯이 봐야 한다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이미 전 세계적인 호재로 인한 가격 상승이에요. 솔직히 그러면 대놓고 상승할 장에서 얼마나 맛있게 먹느냐의 관건은 우리가 마냥 들고 있는 것보다, 홀드하고 있는 것보다 세력들의 눈치를 보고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얘네들이 언제 빠질 것이에 대한. 이번엔 제 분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차트 분석 보여드릴게요. 일본 기준입니다. 2022년도에 보시면은 2022년도 좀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2022년도 11월 말에 15K로 저점을 찍어준 이후 지난 1년 동안 불장인 상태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10월 중순에는 지금까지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말은 이미 불장으로 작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 정도쯤에 마무리하고 이후에 이제 뭐 ETF 승인이 급물살을 타면서, 솔직히 저는 여기서 웃긴 점이 있어요. 작년 한 해 때 만약 ETF 승인의 얘기가 없었다? 저는 이 정도까지의 상승은 못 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결국은 어느 정도 40K쯤에서 어느 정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가 이 비트코인 반감기인 4월, 5월 달쯤에 이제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말은 ETF 승인이라는 호재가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제 그 힘이 어느 정도일까? 세력들이 뺄까? 어느 정도에서 세력들이 뺄까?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우선 차트를 넓게 보도록 할게요. 21년도에 68K를 찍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때가 바로 코로나였다는 점이었고요. 코로나로 인한 경제 위기로 인한 비트코인의 상승. 그리고 나서 급격한 하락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15K에서 저점을 찍은 후에 1년이 넘는 동안 46K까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럼 이제 제 관점은 어디까지 볼 거냐? 상승폭은 여기 전 고점이 68K 기준, 전 저점과 고점인 68K 기준으로 피보나치를 하나 그려보고요. 상승폭은 최고점인 피보나치 0.236 지점인 56K 지점을 바라보고 있고요. 상승한 이후에 피보나치 382 지점인 48K까지 조정을 받은 뒤 비트 반감기로 인한 상승을 다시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이거는 사람마다 관점이 다 다른 거니까요. 원래는 제가 알트코인 위주로 많이 다루지만 오늘만큼은 비트코인으로 올릴 수밖에 없었던 점, 다들 ETF 승인이라는 것 때문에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요. 무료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배너 번호로 골뱅이 골뱅이 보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부탁드리고 ETF 승인으로 인한 비트코인의 상승장 분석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